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메이슨캐피탈이라는 종목 가지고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어, 이 종목은 전업하시는 분들은 좀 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 방송하는 입장에서 이제 잠깐 좀 장중에 해드렸던 부분인데, 어, 기법이 나간 거하고는 전혀, 황금라인 기법하고는 전혀 연관성이 없는, 어, 저만의 그냥 개인적인 노하우를 해가지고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예, 문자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요거는, 어, 제가 어, 얼마에 사라 그랬냐면 황금라인 기법보다 아무것도 저축이 안 됩니다. 그냥 그게 하는 그 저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그래서 팔백사십 원 밑에서 여기 사시라고 분명히 얘기해드렸었는데, 여기 팔백사십 원에서 삼십 원 다리 여기서 움직일 때, 그리고 최하 기본이 삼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죠, 그죠? 네, 그래서 처음으로 오늘 좀 설명드리면서 그냥 아, 삼 퍼센트 일당 벌기만 정도 하고 나오시라 했는데, 뭐 얘는 지수하고 상관없이 그냥 이 차 파동 나오면서 이렇게 세력 이 차선까지 갔죠. 세력 이 차선은 예, 그냥 무조건 매도입니다. 무조건 매도. 그죠? 어, 일단은 여기서 삼 퍼센트가 육백육십, 육백육십칠 원 넘어갈 땐가? 어, 넘어갈 때 거기서, 어, 매도를 좀 하시라 했는데, 일단은 처음 맛보기로 한번, 어, 선을 보여드렸던 거고, 요게 이제 아무도 잡을 수 없는 자리, 아무도 몰라요. 여기는. 어, 뭐 여기는 삼 일선도 아니고 황금라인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무조건 의미는 있어요. 의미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 자리가. 어, 이 하얀 점선은 월봉상의 황금라인, 월봉상에. 여기 보시면 월봉상에도 황금라인이 있는 거죠, 다. 어, 이거의 황금라인이 일봉상에서 이렇게 하나 지나가죠, 여기. 아무도 모르는 이 자리 하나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최저, 최저점이 나왔죠. 장중에 설명드릴 때 이 자리가 분명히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의미가 있는 자리 맞죠? 그죠? 어, 황금라인이 지나가니까. 자, 아무도 모르는 자리죠? 어, 살 수 없는 자리에서 급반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기법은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잡는 기법이 있는데, 음, 요거는 전업하시는 분들이 좋고 직장인 분들은 할 수가 없어요. 눈으로 보고 있다가 사야 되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어, 그게 좀 조금 안타깝다라는 거. 그리고 워낙 좀 움직임이 좀, 어, 활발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 하기에도 조금 버겁습니다. 직장인분들은 제일 좋은 게 수급매매예요. 그리고 우량주 환금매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엠벨 대박기법 뭐 이런 것들 위주로 하셔가지고 비중을 실어서 하시는 게 더 낫지, 어, 이렇게 일당불개 정도 하는 거는 그냥 직장인분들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요걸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는, 예, 기법 전수가 분명히 나가긴 나갈 겁니다. 나가 내일 해드릴 건데 장중에 해가지고 직장인분들도 할 수 있는 분들 하시라고 내가 녹화 떠가지고 한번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기법이 내일 전수가 따로 나가니까, 제가 기법 전수는 그 황금라인 기법 외에, 어, 부수적으로 상당히 많이 드리는데, 오늘 에스지엔지도 황금라인 기법 아닌 어, 얘가 내일 노린 자리가 황금라인 기법으로 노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황금라인 마디가가 맞습니다. 이 형광색도 제가 하-, 형광색으로 해놓은 이유가 여기서부터 떨어지는 거는 다 낙폭과 되기 때문에 제가 형광색으로 바꿔놓은 거예요. 이 이하는 다 낙폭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형광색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황금, 황금 라인을 형광색으로 바꿔놓은 이유가 네가 여기서부터는 낙폭과 되니까 내가 여기서 분할 매집만 하면 먹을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을 갖고 매매하기 위해서 이거를 그렇게 색상을 좀 변경해 놓은 겁니다. 그죠? 예, 요것도 이게 이제 여기에 이제 낙폭과대가 들어가는 거고, 이 기법이 뭔지 아실 거예요. 그죠? 아시는 분들은 전수 받으신 분들 다 아실 거라고요. 보면은 음, 이게 이제 이거죠, 이거, 이거. 이 기법이 굉장히 잘 맞아요. 아, 이거 오랫동안 해보시면 진짜 잘 맞습니다. 이게 내일 하나, 이게 에스지엔지가 걸린 거죠. 그죠? 어, 요게 이제 이 기법에 해당되는 거고, 무료 추천제도 이거 올려놨습니다. 그죠? 어쨌든, 어쨌든 간에, 어, 잘 한번 보세요. 이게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뭐 하다 이렇게 갔지? 어, 메이슨캐피탈. 이거는 이 월봉의 마디가를 잡는 것도 아니고 의미가 있는 자리만, 어, 확인만 되면 되는 거고, 장중에 눈으로 보고 있다가 사는 겁니다. 눈으로 보고 있다가. 어, 요게 내일 아마 녹화를 해가지고 전수가 좀 나갈 겁니다. 어, 그래서, 어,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참여하시면 이거는 직장인분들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죠? 어, 호가차 보고 있다 매매, 매매를 하면 되니까. 장 좋으면은 자주 나와요, 이게 종-, 종목들이. 근데 지금은 워낙 코스닥이 안 좋기 때문에 간간히 나오기 때문에 좀 짜증나서 그러지, 장 좋을 때는 자주 나옵니다. 무슨 아시겠죠? 그죠? 요거 새로운 기법이 하나의 또 카페에다 또 오픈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요거 배우시면은 한 달 몇 개 나와요. 근데 정말 괜찮습니다. 전업 하시는 분들 요거는 데이터를 만들려면 만들 수도 있어요. 데이터 만들면은 형님들이 음, 굉장히 이렇게 시-, 뭐랄까 신임 갖고 매매할 수 있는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다음에 또 이 기법으로 매매가 되면 그때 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